짠.
술 좀 그만 먹고 얼른 이것 좀 뒤집어라. 탄다. 응?
어? 천천히 뒤집어. 하나도 안 익었구만.
타.
날계란이네.
뭐가 날계란이야 이게.
아유.
아이, 카고 그만이고 그만 먹고 가. 이거 얼른 빨리 뒤집어. 자, 얼른 그만 먹고 가.
아니,
가.
가?
응.
간다나?
가.
갈게요.
가라고.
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이천십구 년 올해는 건강하시고 꼭 사랑하세요. 이천십구 년 저와 구독자분들 모두 행복의 나라로 가버렸!